요즘 Ai, Ai 많이 들어보셨죠? 앞으로는 AI를 모르면 안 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삶에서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필수 기능이 되어버렸으니까요. 네이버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도 많이 생소하다고 느꼈을 겁니다. 오늘은 Ai 첫 단계 챗지피티에 대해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챗지피티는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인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초보자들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Ai 기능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먼저 바탕화면에서 구글을 누르시고 구글에 접속을 합니다. 검색창에 챗지피티를 입력, 검색해 줍니다. 그 다음 Openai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챗지피티 화면에 접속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글 아이디는 하나씩 다 있으시죠? 없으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아무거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친구야, 나 몸이 으슬, 으, 으슬해. 감기 초기 증상인 것 같아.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 이렇게 치시고 이 화살표를 누르셔도 되고 엔터를 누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일 초 만에 이렇게 챗지피티 친구는 유용한 답변을 줍니다. 신기하죠? 감기 초기 증상에 좋은 음식, 뭐 이렇게 따뜻한 생강차, 삼계탕, 닭죽, 유자차, 과일 중 감귤, 키위배, 이렇게 피해야 할 음식까지 올려주시네요. 정말 똑똑한 친구죠. 그럼 또 딴 걸 한 개 더 물어볼까요? 이번에는 직장이나 학교에서 보고서를 적어야 하는데 이순신의 일대기를 쓴다고 가정해 봅시다. 친구야, 이순, 이순, 친구야, 이순신의 일대기를 학교에 보고서를 제출해야 해. 작성해 줄래? 하고 똑같이 엔터를 눌러줍니다. 일 초도 안 돼서 이순신의 일대기가 서론, 본론, 결론, 참고 자료까지 이렇게 나오죠. 어, 그런데 어, 좀 보고서로 쓰기는 짧은 것 같다. 그러면 다시, 다시 지피티한테 요청을 하면 됩니다. 보고서로 조금 내용이 짧아. 더 길게 부탁해. 자, 에이포 기준 세네 장 분량 정도 바로 만들어주죠. 서론, 본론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해서 짜집기 하는 수고가 없어도 되겠죠. 정말 똑똑한 친구입니다. 저희가 아는 내용들이 나오죠. 챗지피티는 검색 기반이 아니고 저희의 말을 이해해가지고 그 답을 생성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정말 똑똑하고 유용한 친구입니다. 앞으로는 챗지피티하고 가깝게 지내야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요즘 다들 하는 사진을 지브리 스타일이나 캐릭터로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사진을 준비한 게는 사진을 여기 검색창에 붙여 넣습니다. 사진을 클릭하고 컨트롤 C를 누르고 이 검색창에서 컨트롤 V를 누르면 사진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그 밑에다가 이 사진을 가지고 이 사진을 캐릭터로 바꿔줘, 이렇게만 치시면 됩니다. 하고 엔터. 그럼 이렇게 캐릭터를 생성합니다. 참고로 사진 생성은 접속자 수나 시간에 따라 이에서 삼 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생성은 무료 버전에서는 하루 생성하는 수량이 제한이 되어 있어서 일정 시간이 지나고 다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전문 유튜버는 아니니까 시간이 지나서 다시 시도하거나 또 더 하고 싶다 이러면 구글 아이디를 몇 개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챗지피티는 한 아이디로 오랫동안 대화를 나눈 경우 더 똑똑합니다. 기본적인 것을 다 가능하지만 그동안 나와 대화한 걸 기억하고 대답해주는 정말 친구 같은 존재이니까요. 자, 좀 기다려 보시죠. 자, 기다리는 동안 잠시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일상공감 유튜브를 만드는 초보 유튜버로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하고 유용한 것들을 지친 일상에서 가볍게 웃을 수 있는 쇼츠 영상 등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삶에 유용한 것들을 쉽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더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실어주길 바랍니다. 댓글로 궁금한 거를 물어보시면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챗지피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직 만들고 있네요. 접속 시간에 다른 사람들도 이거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립니다. 보통 한 삼 분, 길게는 오 분. 근데 보통 이, 삼 분 안에는 다 생성이 됩니다. 만들어지는 동안 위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순신 장군의 일대기 보고서. 서론, 이순신 장군, 손충기 명장으로 임진왜란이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 탁월한 전략과 강한 애국심. 야, 정말 잘 만들었다, 그죠? 예전에는 저희가 네이버에서 이런 거를 하나하나 검색해서 필요한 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짜집기해서 보고서에 갖다 넣었는데, 자, 말씀드린 동안 사진이 캐릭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진 하늘색 와이셔츠에 넥타이, 점잖게 생긴 이 외국 남성이 정말 잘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본인의 사진을 이렇게 넣으시고 캐릭터로 변경해서 카톡 프로필로 사용하시면 참 좋겠죠. 오늘은 에이아이의 가장 기본 단계인 챗지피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쉬운 영상들, 단계가 있습니다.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에이아이의 기본적인 기능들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